네, 요즘 딸기 많이 드시죠? 딸기는 쉽게 물러지는 특성 때문에 보관이 어렵고 또 택배로 받기도 쉽지 않은데요.
크기가 크고 단단한 신품종 딸기가 개발돼서 택배는 물론 수출도 가능해졌습니다. 연간기획 농업이 미래다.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큼직한 딸기가 먹음직스럽게 익어갑니다. 농촌진흥청이 개발한 신품종 딸기 아리향입니다. 기존 딸기보다 크고 단단한 게 특징입니다. 가장 많이 유통되는 설향에 비해 크기가 1.5배나 커서 달걀만하고 단단한 정도는 28%나 높습니다. 쉽게 물러지지 않아 유통기간이 2배 이상 길어져 택배도 가능해졌습니다.
택배를 보내도 소비자분들한테 아주 양호한 딸기가 갈 수 있겠다. 그리고 맛도 좋기 때문에 소비자.
아리향, 경북의 싼타 같은 신품종 국산 딸기가 속속 개발되면서 10%에도 미치지 못했던 국산 품종 보급률은 95%를 넘어섰습니다. 일본산을 밀어내고 국산화를 거의 이뤄냈습니다. 농가의 로열티 부담이 준 덕분에 딸기 시설 재배 면적은 7,900ha에 이르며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수확 시기도 앞당겨지면서 딸기 제철은 봄에서 이제 겨울로 앞당겨졌습니다.
기존 품종보다 크고 단단한 품종은 낱개 포장이나 이제 택배용으로 새로운 수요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또 저장성이 높기 때문에 수출 확대에도 보다 용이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편 딸기는 한 대형마트에서 지난달 월간 매출 100억 원을 넘어서며 겨울 과일 왕좌를 차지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